안녕하세요. 어르신의 건강과 행복을 위한 가장 든든한 장기요양기관을 만들어가는 케어스토리 강성만 국장입니다. 저희 케어스토리 주간보호기관에서는 어르신께서 시설에 오고 가실 때 안전하게 이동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기 위해서 구체적인 이동 서비스 수칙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또한 반기별 1회씩 모든 종사자분들을 대상으로 해당 내용들에 관하여 교육을 실시할 뿐만 아니라 보호자분들께도 제공해 드리고 있어서 모두가 이동 서비스를 함께 관리하고 있다고 볼 수 있죠. 금번에도 저희 케어스토리 운영지원국을 두고 있는 주간보호기관의 종사자분들과 보호자분들을 대상으로 이동 서비스 수칙에 대해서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고 함께 짚어보는 시간을 갖고자 하는데요. 어르신께 안전한 이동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기 위해서 우리가 지켜야 할 사항들은 무엇이고 어떠한 것들을 관리하고 협조해야 하는지 지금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먼저 이동 서비스 수칙의 목적과 운전자의 자격 요건에 대해서 같이 보실 텐데요. 이동 서비스 수칙은 주간보호기관을 이용하는 수급자 어르신께 안전한 이동 서비스의 제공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특히 운전자분은요, 반드시 자동차 운전면허증 소지자여야만 하고 이동 서비스 차량을 운전할 수 있는 법적 요건을 갖춘 자이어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운전자분은 안전한 운행을 위해서 운행에 부적합한 건강 상태가 아니어야만 하는데, 여기서 운행에 부적합한 건강 상태라 함은 자동차 운전면허증 소지자로서 받아야 하는 적성검사에서 부적합 판정을 받은 분이거나 자동차 운전에 심각한 지장을 초래할 수 있는 병력에 대한 의사의 소견이 있는 상태로서 시설장의 심사를 거쳐서 안전한 운행이 가능한 운전자인지를 종합적으로 판단했을 때 운행에 부적합한 건강 상태를 뜻하는 것이고요. 운전자는 시설장의 판단과 지시에 전적으로 따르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동서비스 수칙에서 운전자분과 동승자분의 역할에 대해서도 규정하고 있는데요. 먼저는 승하차 시에 수급자 어르신의 안전한 승하차를 도와야 되겠죠. 차량 이동 중에 수급자 어르신의 활력 징후와 심리 상태를 관찰해서 안전한 이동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관리하는 것. 그리고 차량 이동 중 수급자 어르신의 안전한 이동을 위해서 안전벨트 착용 등 차량 내 안전수칙을 관리하여야만 되겠죠. 또 동승자분은 차량 이동 중에 수급자 어르신의 갑작스러운 행동 변화로 인해서 운전자의 안전운행에 위험을 초래하지 않도록 수급자 어르신의 행동 변화 관찰 및 관리에 만전을 기하여야만 합니다.
또 운전자분은 차량 운행 중에 수급자 어르신의 갑작스러운 행동 변화로 인해서 안전운행에 위험을 초래하지 않도록 수급자 어르신께서 차량에 탑승하신 후에 안전한 착석과 안전벨트 착용 등 안전수칙을 안내해드리고 수급자 어르신께서 안정된 상태에 이르렀을 때 운행에 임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특히 수급자 어르신께서 차량에 탑승하신 후에 간단한 대화 등을 통해서 수급자 어르신의 심리가 안정될 수 있도록 편안한 분위기를 조성해 드리고요. 수급자 어르신의 활력징후 상태와 심리 상태가 안정되었음을 확인한 후에 운행에 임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또 차량 하차 후에는요, 차량 내부에 혹시라도 수급자 어르신께서 남아 계시지는 않는지 반드시 확인하고 있고요. 또 수급자 어르신께서 차량을 기다리시는 동안에 실종 등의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안전한 장소에서 수급자 어르신께서 차량을 기다리실 수 있도록 사전에 보호자분과의 충분한 협의를 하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안전운행에 방해가 되는 물품이나 장식 또는 차량의 파손 상태 등이 없도록 운행 시작 전에 차량 내외부를 반드시 확인한 후 운행에 임하도록 되어 있고요. 차량 내부에는 수급자 어르신의 안전을 해하는 위험한 물품이 없도록 운행 전에 반드시 차량 내부를 확인한 후 운행에 임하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또 운전자는요, 정기적인 자동차 검사 외에 별지 1의 서식에 따라서 상시적으로 차량을 관리하시게 되는데요. 이 별지 1의 내용에 대해서는 뒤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이동서비스 차량에 대한 안전수칙을 같이 한번 보실 텐데요. 먼저 차량 탑승자는 전원 안전벨트를 착용해야만 되겠죠. 자, 이렇게 규정되어 있고요. 또 운전자분은 교통신호 준수, 정속주행 등 안전규칙을 반드시 준수합니다. 또 운전 중 차량 내에서는요, 안전운행을 위해서 소음, 과격한 움직임 등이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를 기하고요. 운전 중에 탑승자분들께서는 안전한 이동을 위해서 자리 이동을 자제하고 착석한 상태를 유지해 주시도록 되어 있습니다. 또 수급자 어르신께서 차량 내에서 오랜 시간을 보내지 않도록 사전에 차량 운행에 대한 계획을 적절히 수립을 해서 운행에 임하여야만 되겠죠. 차량 탑승 하차의 과정에서는요, 수급자 어르신의 낙상사고가 발생되지 않도록 부축이나 이동도움 등 이동서비스의 안전관리에 만전을 기하도록 되어 있고요. 운전자분과 동승자 인원 대비 탑승 수급자 어르신의 인원이 과도하게 많아서 안전에 위험을 초래하지 않도록 적정한 탑승 수급자 인원을 사전에 계획해서 운행하도록 되어 있고, 반드시 차량의 탑승 인원을 준수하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또한 수급자 어르신께서 차량에 승차하신 후에는 차량에 승차한 총 인원을 반드시 확인하도록 되어 있고요. 수급자 어르신께서 차량에서 하차하신 후에는 하차한 수급자 어르신과 차량에 남아 계신 수급자 어르신의 인원을 정확하게 확인하고, 수급자 어르신께서 차량에서 모두 하차한 후에 차량 내에 남아 계시는 수급자 어르신은 없는지 반드시 차량 내부를 직접 들어가서 확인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또 이동 서비스에 이용되는 차량에서는요, 반드시 자동차 종합보험에 가입되어 있어야만 하죠. 자, 그렇다면 혹시라도 사고가 발생했을 때의 조치사항은 어떤 건지 우리가 같이 꼭 기억해 두셔야만 되겠는데요. 차량 승하차 시에 낙상사고가 발생한 경우에는 운전자와 동승자분께서는 수급자 어르신의 상태를 먼저 확인하고 필요시에 응급처치를 제공하고요. 신속히 119 신고 또는 수급자 어르신을 안전하게 병원으로 후송해 주셔야만 되겠죠. 자, 차량 운행 중에 교통사고가 발생한 경우에는요, 운전자분과 동승자분께서는 수급자 어르신의 상태를 먼저 확인해서 필요시에는 응급처치를 제공해 드리고 신속히 119 신고 또는 수급자 어르신을 안전하게 병원으로 후송함과 동시에 관리자에게 해당 사고 사실을 알려서 적절한 사고 처리 협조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조치해야만 합니다. 또 사고 사실을 접한 시설장 등 관리자분들은요, 보호자분께 사고 사실을 즉각 알리고요. 수급자 어르신이 적절한 병원 진료와 치료를 받으실 수 있도록 사고 처리에 만전을 기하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자, 이동 서비스 수칙에서는요, 차량 운행표를 작성해서 보호자분들께 제공하도록 되어 있는 것뿐만 아니라 이동 서비스 수칙도 보호자분들께 제공하도록 규정되어 있는데요. 기관에서는요, 별지 2 뒤에서 살펴보실 텐데 별지 2가 차량 운행표인데요. 이 차량 운행표에 각각의 차량 운행 정보 및 일정을 작성해서 이동 서비스 차량의 운행을 관리해야만 하고요. 차량 운행표가 변경되는 경우에는 변경된 차량 운행표의 내역을 지체 없이 수급자 어르신과 보호자분들께 알려서 수급자 어르신의 이동 서비스 차량 이용에 차질이 발생하지 않도록 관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또 주간보호기관에서는요, 이동 서비스 수칙을 수급자 어르신과 보호자분들께 등기우편이나 이메일, SNS 등으로 제공을 해드려서 공유하고요. 제공한 사실을 별지 3 이동서비스 수칙 제공 기록부의 서식에 작성해서 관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주간보호기관에서는요, 이동서비스 수칙 중 변경사항이 발생하면 수급자 어르신과 보호자분들께 즉시 다시 제공하는 것이 원칙으로 되어 있다는 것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동서비스 차량의 보험에 대해서는요, 이동 서비스 중 발생할 수 있는 차량 사고를 대비해서 이동 서비스에 사용하는 차량은 반드시 보험에 가입하여야만 하도록 되어 있고요. 가입한 보험 내역은 분기별 1회 수급자 어르신과 보호자분들께 등기우편이나 이메일, SNS 등으로 제공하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동서비스 수칙의 내용들이 되어 있는데요. 중간에 말씀드렸던 별지에 대해서 지금부터 마지막으로 살펴보실 텐데, 먼저 별지 1은 차량관리 기록지라고 해서 주 1회 이상 차량을 점검하고 작성하는 서식입니다. 차량 번호와 차량 관리자 성명까지, 그리고 점검 항목에 있어서는 배터리, 타이어, 전조등, 브레이크 패드, 엔진오일, 와이퍼 등 점검 내역에 대한 조치 내용까지 작성하도록 되어 있죠. 별지 2에서는요, 차량 운행표인데요. 어르신과 보호자분들께 제공해 드리는 거죠. 차량 번호와 차량 종류가 나타나 있고, 운전자 성명, 운행 시간, 운행 코스까지 정해놓고 차량 운행이 계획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관리할 뿐만 아니라 이 내용을 수급자 어르신과 보호자분들께 제공해 드려서 차량 운행의 현황을 파악하실 수 있도록, 아실 수 있도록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별지 3에서는요, 이동서비스 수칙 제공 기록부인데요. 이 이동서비스 수칙을 수급자 어르신과 보호자분들께 제공해 드리고, 주간보호기관에서는 제공해 드린 그 내역을 이 기록부에 작성해서 관리하게끔 됩니다. 자, 그래서 담당자 성명과 함께 어르신 성명, 그리고 어떤 방법으로 전달을 했는지 체킹을 하고 전달 일자까지 관리를 하고 있는 점, 종사자분들과 보호자분들 모두가 함께 알아두시면 좋겠죠. 자, 여기까지 이동서비스 수칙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셨는데요. 이동서비스 수칙의 내용을 좀 더 보완할 수 있도록 종사자분들과 보호자분들의 다양한 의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보완 의견은 본 영상에 댓글로 달아주시거나 기관의 관리자분들을 통해서 전달해 주시면 다음 이동서비스 교육 때까지 반드시 반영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동서비스와 관련된 차량 사고는 언제 어떻게 급작스럽게 발생할지 어느 누구도 예측할 수 없습니다. 특히 이동서비스와 관련된 사고는 경미한 사고보다 중상 이상의 큰 사고로 이어지는 만큼 이동서비스와 관련된 안전수칙은 철저히 지켜지고 관리되어야만 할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관리자, 종사자분들 뿐만 아니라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보호자분들께서도 우리 주간보호기관의 이동서비스 수칙에 대해서 꼭 관심 가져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교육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어르신의 건강과 행복은 안전한 이동 서비스가 보장될 때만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